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원스토어와 그 현금화 서비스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아볼 예정입니다. 원스토어가 무엇인지, 원스토어의 현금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스토어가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원스토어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모바일 앱 마켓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흔히 사용하는 다양한 앱들, 예를 들어 게임, 생활, 교육, 엔터테인먼트 앱 등을 제공하죠. 특히 원스토어는 SK텔레콤, KT, LGU+, 네이버가 함께 만들어 안정성과 신뢰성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원스토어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앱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게임부터 유용한 생활 앱까지 필요한 모든 것을 한 곳에서 찾을 수 있죠. 게다가 안전성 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이용자의 개인정보 보호에 철저하니까요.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이용료 현금화 서비스입니다. 원스토어에서 구매한 디지털 상품의 이용료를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건데요. 이 서비스는 원스토어 이용자들에게 유연한 자금 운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게임 아이템을 구매하고 남은 이용료를 현금으로 활용할 수 있죠. 원스토어 현금화를 진행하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할 수 있는 현금화 업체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용료를 현금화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잘 고려하여 안전하고 현명한 현금화를 진행해야 합니다. 원스토어 현금화를 현금화 업체를 통해 진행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현금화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터넷 검색을 통해 다양한 현금화 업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업체 선택 시 이용자들의 후기와 업체의 서비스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선택한 업체에 연락하여 현금화 절차에 대해 문의합니다. 대부분의 업체는 전화, 카카오톡 홈페이지 등을 통해 문의를 받습니다. 업체의 안내에 따라 현금화 절차를 진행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원스토어 아이디와 패스워드, 그리고 현금화하려는 이용료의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현금화 업체는 서비스 제공에 대해 일정 수수료를 받습니다. 수수료는 업체마다 다르므로 업체에 문의하여 정확한 수수료를 확인하고 결제합니다. 현금화 절차가 완료되면 업체로부터 현금을 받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계좌 이체 등의 방식으로 현금을 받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원스토어 이용료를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단, 현금화 업체 선택 시에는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고 수수료와 현금 수령 방식 등에 대해 충분히 이해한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원스토어 현금화는 원스토어 이용자들에게 큰 장점을 제공하지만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현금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원스토어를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이번 포스팅을 통해 원스토어와 그 현금화 서비스에 대해 잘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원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를 경험하고 필요한 경우 현금화 서비스를 통해 여러분의 재정적 유연성을 높여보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 다음 포스팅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